잘 잤어? 잘 잤냐고. 왜 늦어? 어? 나보고 묻지 말라며.
그 주말이라 그런지 차가 좀 막히더라고.
나중에 경부고속도로 지하화되면 좀 덜 하려나? 아니, 그러면 너 걸어다니잖아. 이 자식.
아, 요즘에 그 횡단보도도 좀 막히던데.
횡단보도가 왜 막혀, 이 자식.
아, 예. 머리 안 감았냐? 아유.
당연하지.
너 할 거 하면서 오는 손님들 좀 받아줘.
머리 냄새나?
살짝 난다.
어? 초이 와 있었네?
오랜만이죠. 따뜻한 레몬티 한 잔 맞으시죠?
센스가.
잘 지내셨어요? 제가 요새 바빠서 카페를 잘 못 나왔는데. 아직도 하루에 2만 보씩 걸으세요?
그치. 아, 그리고 저번에 초이가 나 다니는 느티나무 쉼터에 IT 체험전 있는 거 알려줘가지고 아주 그냥 얼리 어답터 됐잖아.
<laughs> 잘 됐다. 어떠셨어요?
문을 딱 열고 들어갔잖아. 눈앞에 스마트 시니어 IT 체험존이 딱 보이는 거야. 그래서 걸어갔지. 당당하게. 그런데 누가 인사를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스마트 시니어 IT 체험존입니다. 예약은 하셨나요? 아유, 그럼요. 예약은 필수잖아요. 이곳은 VR, 1인 방송, 인공지능 로봇 체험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래서 냉금 전부 다 체험해봤지. 근데 누님이 밖에서 못 들어오고 어슬렁어슬렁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냉큼 들어와. 아주 꿀잼이요. 그랬더니 아유, 나는 못해. 어려워 어려워. 그러던 양반이 몇 분 뒤에는 아주 그냥 내리 몇 판을 이겨버리더라고. 아주 처참했어. 그냥 이세돌인 줄 알았잖아. 인공지능을 그냥 실력으로 박살내더라고.
말만 들어도 제가 갔다 온 것처럼 생생하네요.
오디션 준비는 잘 돼가고?
아휴, 모르겠어요. 기한 다가오는데 자신은 없고 연습은 틈틈이 하고 있는데.
뭐 우리 아들도 고민하다가 하나 새로 시작한 일이 있거든.
그 뭐 새로운 직업이라 막막했을 텐데 또 막상 하니까 미쳐서 잘하대.
근데 아드님 있으셨어요? 잘생겼겠다.
아니요, 나 안 닮아가지고 얼굴은 영꽝이야. <laughs> 눈, 코, 입 달렸지 뭐.
어. <laughs>
뭐 일을 하기보단 유망산업 공부랄까? 요새 4차 산업이 핫하잖아. 그 뭐야, 양재 R&D 혁신허브가 지정되면은 AI 양재 허브 주변으로도 활성화될 거고. 우리 아들이 앱 개발에 딱 꽂혀가지고 준비하더라고. 조금 있다가 여기로 오기로 했으니까 내가 인사시켜줄게.
저도 비슷한 거 공부하는 사람 아는데 되게 똑똑하고 눈도 반짝반짝 빛이 나요.
아, 그래?
아, 뜨거. 아,
괜찮아?
나 마무리 좀 도와줘.
아빠.
아들,
어서 어서. 어?
어? 안녕하세요.
둘이 어떻게 아는 사이야?
아, 내가 다니는 도서관 사서분이셔.
근데 네가 그렇게 멀리 다녀?
거기가 제일 늦게까지 열어서.
아, 제가 안다던 똑똑한 친구가 선우 씨예요. 맨날 늦게까지 공부해서 저랑 같이 마감하고 퇴근하거든요. 뭐 좀 드릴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벌써 가게? 이거 하나만 만들어주고 가지.
샷 내릴 줄 알잖아. 금방 다녀올게.
왜 이렇게 쌩하냐 이거.
초이가 올해 나이가 몇이더라?
저 29이죠.
연하 어때?
연하, 제가 동갑 말고는 딱히 생각해본 적이 없어서.
연하 괜찮아.
아,
내가 연상연하잖아. 아주 인꼬부부요.
그러시구나.
선우가 27, 2살 연하네. 넌 연상 좋잖아.
아빠.
저 이미 차였는데 두 번.
응?
음료수 싫다고 한 번, 시간 없다고 한 번.
아니, 그게 경주마처럼 공부만 하다 보니까 착각해가지고.
고백도 안 했는데 차여서 상처받았잖아요.
친해지거나 좋아하게 되면 도서관에 딴짓하러 갈까봐.
그래도 그때 집에 가는 길에 얘기 많이 해서 좋았는데. 꽤 친해진 것 같은데 어쩌죠?
어쩌긴 오히려 thank you겠지. 쭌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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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앉아봐. 얼른. 아니 그래가지고 둘이 사귀는 사이는 아닌 거잖아.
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사귀는 사이는 아닌데 약간 그 삼귀는 사이예요. 저 혼자.
삼귀는 사이?
제가 좀 좋아하고 있더라고요.
저 이따 저녁에 거기서 봬요.
아,
뭐야? 둘이 왜 속닥대?
그냥 그런 게 있어요.